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개꿀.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모바일 배틀그라운드로 들어왔는데요. 자, 오늘도 보시는 것처럼 제가 공지에 올렸다듯이 제가 한 주가 바꿔가기로 했어요. 서버는 일단 이거 끝나기 전까지는 일단 그대로 할 거고요. 일단 요번 주는 에란겔, 그 다음 주는 미라마, 그 다음 주는 사노, 그 다음 주는 비켄디, 그 다음 주는 북미 서버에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상황이라 일단 지금은 일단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코리아 서버 에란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원들이 포친키를 가져가서 오늘은 포친키로 한번 가볼게요. 어제도 <laughs> 포친키였지만요. <laughs> 일단 볼륨을 좀 더 키워놓고 그리고 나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일단 지금 1번님을 제가 따라가고 있는데 일단 지금 포친키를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듯이 저는 내리자마자 주먹키를 거의 안 하고 일단 총으로 일단 먼저 상대방을 <laughs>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laughs> 자꾸 이게 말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꾸 이게 좀 뭐라 그럴까요? 이게 좀 자꾸 머릿속에서 자꾸 떠올라야 되는데 계속 반복거리게 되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사람이 말을 많이 하면 그나마 괜찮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 사람 내렸다. 또 여기 발자국 소리가 난다. 이런 상황에 총이 안 나온다고. 이런 상황에 큰일 났다.
저거는 샷건 소리 같은데? 이걸 구하러 안 온다고? 아니, 이럴 거면 뭐하러 같이 협동 플레이를 하죠. 그냥 나갈게요, 일단 여러분들. 방금 전에 좀 전에 화를 내서 죄송합니다, 이거. 자, 일단 지금 이렇게 시작이 됐거든요. 일단 지금 이렇게 시작이 됐는데, 일단은 지금은 포친키를 안 갈 거고 밀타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밀타를 가가지고 일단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안 올 거거든요, 여러분들. 사람 많은 데 가면은 참 좋긴 좋겠는데, 근데 지금 멘탈이 지금 터져 있는 <laughs> 상황이라 솔직하게 얘기해서. 아니, 여기를 일단 먼저 가가지고 일단 파밍부터 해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일단 저 파밍할 동안에 말을 일단 잠깐 동안 없애버릴게요. 일단 말을 잠깐 동안만은 일단 안 하고 말을 아니 파밍을 다 끝나고 나면 그때 이제 다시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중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게 통과가 안 된다고? 아, 진짜 제발 좀 살려. 아, 오늘은 일단 이렇게 허무하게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아니, 진짜 이거는 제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아, 진짜 하필이면 왜 진짜, 아.
일단 오늘은 멘탈이 터진 관계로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아, 더 이상 오늘 못하겠어요. 못하겠어, 오늘 못하겠어요, 오늘. 오늘 일단 그만할 거고. 지금 멘탈이 터진 관계로 일단 지금 일단 녹화를 끄고 오늘은 일단 요렇게 편집을 할게요, 여러분들. 아니, 나는 제대로 보여줬어. 근데 팀원들이 나를 안 살려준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인정하시잖아요. 일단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할 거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